안녕하세요, 술수리입니다. 술수리 오늘 어, 닭갈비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어, 이 번 도로에 있는 명물 닭갈비라는 곳입니다. 제가 시킨 거는 낙지 닭갈비 일 인분에 만 원이고요. 이 인분부터 된다고 해서 낙지 닭갈비 이 인분이랑 우동사리 시켰어요. 우동사리는 이천오백 원입니다. 음. 여러분, 제가 기쁜 소식을 하나 먼저 빨리 얘기해드리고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주말 알바 붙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그 알바 나가려고 요즘 교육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금 교육 마치고 한잔 할 겸 밥 먹으러 왔습니다. 하하하. <laughs> 오랜만에 일을 시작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좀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음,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음. 하, 퇴근하고 마시는 이 소맥 얼마 만에 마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좋군요. 아주 그리웠던 술입니다. 짠! 수고했다, 술수리. 음. 여러분도 <laughs> 아시다시피 제가 성격이 그렇게 빠릿빠릿하지 않습니다. 민기적 민기적대고 이런데 <laughs> 저희 사장님은 엄청 성격이 음, 엄청 빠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하는 모든 행동이 <laughs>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처음이라서 민기적거리는 거지 나중에 익숙해지면 저도 사장님처럼 빨리 할 수 있을 거죠? 거죠? 있을 거예요. 어. 있어야만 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닭갈비를 엄청 먹고 싶어서 촬영을 하려고 사실은 어, 식당을 세 개, 네 개를 다녔었거든요. 오늘 말고. 근데 다 튕겼어요. 다 촬영도 거부하고 혼자 먹는 것도 안 된다 해가지고 못 가다가 오늘 진짜 운 좋게도 퇴근하고 집에 걸어가는데 헉! 간판에 불이 들어와 있어서 쫄래쫄래 들어왔죠. 그랬더니 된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닭갈비 먹습니다. 신난다. <laughs> 음, 사실 아직 축하주 뜯기에는 좀 이르죠. 왜냐면 월급을 안 받았으니까. 월급? 월급이라기에도 너무 애매한 시간을 일해가지고 아무튼 어, 돈을 안 받았으니까 축하주를 뜯기에는 너무 이르지만 그래도 너무 오랜만에 일을 해서 행복했답니다. 음. 짠!
닭갈비는 다 볶아서 나와요. 나오면 바로 드시면 됩니다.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밑반찬 나왔어요. 찌짐 찌짐 찌짐. 아, 태풍 올라온대요. 응. 그래서 바깥에 바람 엄청 많이 불더라고요. 짠! 음. 뭐든지 처음은 힘드니까 요거 처음 기간 지나면 분명히 난 잘할 거예요. 난 알고 있어. 엄청 내가 열심히 사는 사람이란 걸요. 음. 지금 배우는 것도 막 필기해가면서 엄청 열심히 배우고 있거든요. 오늘도 출근이 여섯 시였는데 저 세 시부터 카페 가가지고 오늘 일할 거 예습하고 복습하고 그러고 나갔어요. 음. 나는 잘할 거예요. 음. 화이팅! <laughs> 음. 화이팅! 아. 왕. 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다 익어서 나와요. 음, 우동 진짜 잘 시킨 것 같다. 음. 고구마랑 떡이랑, 아, 낙지 닭갈비 시켜서 낙지도 분명히 있지만 저는 우동을 먼저 먹겠습니다. <laughs> 밀가루가 최고야. <gasps> 와.
아, 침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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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념 생각하던 맛이랑 달라요. 음. 그럼 이번 낙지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이번엔 닭갈비니까 닭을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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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약간 생각한 게 빨간 닭갈비 생각했거든요. 근데 음, 안 빨개요. 음. 안 빨갛길래 간장 맛인 줄 알았는데 또 간장 맛은 아니야. 음. 쌈이지. <laughs> 낙지 하나, 양배추도 올려줘야 되고 당연히. 그리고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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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라라. <laughs> 음. 그리고 양파장아찌 올려서 짠. 아, 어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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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갈비랑 양배추랑 낙지랑.
그냥 먹을 수 없지. 남은 소맥과 함께. 짠! 아, 음, 음. 생마늘 먹어줘야지. 음. 음. 떡이 오동통하게 있습니다. 떡도 먹어줘야지. 음. 깨를 넉넉하게 뿌려주셔가지고 음, 떡 씹는데도 깨맛이 나요. 고소합니다. 음. 음. 맥주를 다 마셨네. 고구미 짠. 음. 고구마가 아삭아삭하네요. 음. 그 제 취향은 으스러져서 혓바닥에 허벌허벌한 타입인데 <laughs> 이건 게치니까요. 아삭아삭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예요. 더 달긴 달아요. 깨 맛도 나고요. 음. 짠. 음. 음. 짠. 음. 음. 짠.
사장님, 죄송한데 저 밥 볶아 먹어도 돼요? 아, 그러면 요거 포장하고 밥 하나만 볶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볶음밥은 눌러야 맛있는 거 아시죠? 꾹꾹 눌러줘야 된다고요. 누룽스. 짠. 아. 음, 누룽지. 또 그 모양 먹으면 안 되지. 쌈을 싸가지고. 깻잎은 뒤집어서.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짠. 음. 음. 아, 배가 너무 불러. 배가 불러도 누른 건 포기할 수 없지. 와. 짠. 와. 낙지가 너무 익어서 조금 질깃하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 오늘 맥주 두 병, 소주 한 병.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봐주셔서 감사해요.